십, 구, 팔, 칠, 육, 오, 왜 이렇게 빨라? 사, 삼, 이, 일. 와! 와, 가보자!
꿈여우박스. 까꿍.
와, 파래졌어!
어.
우와!
아, 진짜 완전 예뻐.
우와, 진짜 이렇게 한 번에 싹 바뀌네요. 우와!
오, 근데 아쉽게도 수영은 못하네요.
우와, 마치 그 스폰지밥 마을에 와 있는 것 같은 예쁜 천장이 생겼어요. 자, 이십 퍼센트 확률로 일반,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특별, 그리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희귀, 십 퍼센트 확률로 초희귀, 그리고 오 퍼센트 확률로 전설이 나오는데요. 일단 우리 하나씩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두근두근, 두근두근. 과연 어떤 거 나올지! 상어 나와라!
가방.
야! 상어 나와라! 근데 이거 마지막 미션 맞겠지? <laughs> 상어 나와라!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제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제발, 제발.
꽃, 꽃게, 꽃게.
까꿍.
<laughs> 헐, 가오리! 자, 지금 현재 어, 나온 펫들입니다. 일단은 졸리고 냄새나는 꽃게 한 마리하고 <laughs> 졸리고 냄새나고 빡친 해마 한 마리하고 <laughs> 귀여운 가오리 한 마리, 귀여운 꽃게 한 마리, 그리고 졸리고 냄새나는 <laughs> 니모 한 마리 이렇게 나왔네요.
까꿍.
집사님!
<laughs> 왜? <laughs> 자, 가자.
아, 꼴뚜기 같아!
꼴뚜 저
아, 푸딩님 너무 귀엽다!
가오리. 아, 어, 좀 상극 가려고.
나는 귀여운 꽃게 하나 찾았어요. 상어 됐다!
내 오프닝 시작하고.
<laughs> 뭐야?
어, 보여.
<laughs> 귀엽다, 귀엽다.
상우네.
응.
집사
푸딩!
너희.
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푸딩님
<laughs>
에?
상어 안에 아무것도 안 입은 것 같은데?
뭐?
어어어, 저 탈모 걸렸어요.
<laughs> 뭔가 뭔가 <laughs> 아무것도 없는, 왜 이렇게 민둥해 보이지? 뒤에 머리카락, 머리통도 조금 보이는 것 같고.
<laughs>
아니, 다들 좋은 거 뽑았어?
나 완전 좋은 거 뽑았지? 제일 갖고 싶던 거.
뭔데? 보자.
보여줄까? 내가 꽃게가 나왔는데 더 마음에 드는 거랑 바꿨어.
와, 돌고래잖아.
아, 짜증나. <laughs> 나한테
이거 내 건데?
아, 어.
물어봐놓고 돌고래한테 관심 주고
<laughs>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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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당근에서 올 거야.
아, 빨리 미안, 미안.
에이.
또이또이 미안해. 빨리 꺼내줘. 미안, 빨리 꺼내줘.
알았어.
아, 귀엽다.
어, 여기 숨었다.
거기 있어.
<laughs> 내가 가져온 거는 바로 요거야!
아, 여기 숨었어 봐.
와, 가오리!
귀엽지?
가오리다!
<laughs> 뭐?
맛있겠다.
우리 에그깡의 대결에서 제일 먼저
응.
응.
전설 나오는 사람 승자로 하자.
오케이.
어, 하나, 둘, 셋.
와우!
지금 부화해요.
뿅.
오!
선생님.
상어 나와라!
어, 뭐야, 나와라, 레전더리!
와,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뿔고래! 뿔고래 짱 예뻐!
와! 어, 나 해마!
해마!
<laughs>
해마!
돌고래!
돌고래!
와!
둘, 셋.
아직.
야호!
샷!
헐, 돌고래다. 돌고래 도님 짱 멋져.
아, 근데 내가 이길 줄 알았어.
돌고래가 도님 닮아서 너무 귀엽고 뽀짝하고 이쁘고 멋지다.
나와라, 레전더리, 레전더리!
나와라!
어, 뭐야! 어, 나 또 dolphin이야.
가오리야. 문어.
뭐야, 이거.
여러분, 레전더리 뽑았습니다!
아니,
깅도이 승리! 유후!
레전더리야?
어! 몰랐어?
문어가 레전더리라고?
진짜로?
어!
어, 아닌 것 같은데?
아, 구라치고 있네. 딱 봐도 비주얼이 무슨 레전더리야.
아, 진짜야! 이거! 근데 문어가 너무 이상하게 생겼는데?
저 이게 어딜 봐서 레전더리냐고.
<laughs> 문어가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laughs> 아니, 진짜야? 아니, 이게 진짜 레전더리야?
어! 진짜라니까? 우리 그, 요거 썸네일이 문어였잖아. 입양하세요.
이건 이겨도 이긴 게 아니야. 이거는 무효 처리.
<laughs> 문어 너무 이상하게 생겼는데?
다음 판.
<laughs>
둘, 셋.
내 거 어떤 거야?
삐? <laughs>
<laughs> 내 거 어떤 거야? 내 거도, 내 거도!
자기 게 뭔지도 몰라.
내 거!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왜 뭐야, 또
아, 뭐야!
아,
나 또
똑같은 거 또 떴네.
나 또 일각고래야.
dolphin이야.
너는 안 뜨니? 너 왜 안 뜨니?
아, 어, 또이또이 안 뜯었어.
너 왜 안 뜨니? 너 왜 안 뜨니? 어, 됐다.
빨리 왜 안 해?
아니야, 나 오백 번 눌렀는데 안 된다고. 어?
설마 또 문어?
해마다!
아, 해마다, 해마!
와, 해마 나왔네, 해마.
야호! 뭐야?
나 갑니다.
네.
휘.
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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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구.
뜨끄뜨끄뜨끄. 아, 아니, 나 일각고래 풍년인데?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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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와, 니모다, 니모!
니모다!
니모!
<laughs> 니모 너무 귀여워.
니모다, 니모! 어, 맛있겠다.
혹시 니모 레전더리 아니지?
뭐야? 아니야.
뿅.
뿅. 빠바밤.
뿅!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빠바바밤.
해마.
아, 나
레전더리!
가오리
돌고래.
아, 아, 뭐야. 나 가오리야.
돌고래. 뿅.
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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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구. 나와라, 나와라.
<laughs>
어, 아, 나 니모야.
꽃게!
아, 뭐야. 나 또 돌, 아, 뭐야.
<laughs> 꽃게 꽃게!
또이또이 왜 이렇게.
꽃게 꽃게!
또이또이 운 좋은데, 오늘?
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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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아.
야호!
어, 뭐야. 나 크랩이야.
<laughs> 우와! 해마! 해마, 네온 해마 만들어야겠다.
어, 해마다, 해마.
나 해마!
<laughs> 해마! 뿅!
나와라!
나와라, 상어야, 나와!
상어 나와라! 문어의 원수를 갚아줘!
아, 뭐야.
아!
아, 아, 동가리 나왔어, 동가리.
아, 가리비.
<laughs> 가리비라니!
아니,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야!
<laughs>
뿅!
짜잔!
나와라!
나와라, 상어!
상어! 아!
나와라! 맛있겠다.
상어다! 어!
로벅스도 지출되고.
여기도 상어다!
와!
헐!
자, 그럼 이렇게 승자는 푸딩이와 나 공동 승리.
어?
저기요.
아니, 어, 어, 샤크다, 샤크!
저기 레전드 뽑으면 승리라고 했잖아요.
야, 샤크!
대박!
저기요. 아.
자, 샤크야, 저기서 문어를 물어 뜯어버려.
어, 내 친구 못 찾았다. 암냠냠냠냠냠! 먹고 싶다. 냠냠냠냠냠냠냠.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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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나와라. 옥토퍼스.
아, 해마.
옥토퍼스.
아, 일각고래.
<laughs>
자, 우리 승자 조건 바꿉니다.
뭐야?
모든 펫을 하나씩 다 가지는 사람이 승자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먼저 가지는 사람.
어.
제발, 제발.
가자! 상어!
뾰로롱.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아.
옥토퍼스!
<laughs>
아!
으, 꽃게다, 꽃게.
아, 맞다. 나 깨도 없었어. 맞다. 나 깨, 깨가 없었어.
아, 맛있겠다.
깨.
야! 우하.
렉 걸려서 좀 느리다. 좀 느리게 뜬다, 내가.
봐봐.
뭐 지금 사람들 많은가 봐.
뭐야? 내 거 없어졌는데?
아, 뭐야. 아, 꽃게야.
야, 나, 나 열리지도 않아.
아.
잠깐만. 뿅?
상어 나와라. 상어 나와라. 상어 나와라.
어?
어, 돌고래.
아, 돌고래, 돌고래.
그래.
<laughs> 상어!
옥토퍼스. 나와라, 나와.
옥토퍼스. 아, 또 일각고래?
아, 돌고래였어.
아, 뭐야. 이거 돌고래만 엄청 많이
고래.
나 일각고래
나오잖아.
돌고래 봐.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는데?
<laughs>
<laughs> 빠빠.
아, 뭐야.
아, 가오리.
아, 나 또 돌고래야.
아, 물가구리다!
아, 뭐야.
와!
일각고래 나왔네?
뿅.
뿅.
상어, 상어.
아, 문어가 안 나와. 근데 이렇게까지 해서 내가 문어를 가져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 해마.
상어.
아, 뭐야. 아, 나 가오리.
아.
뾰로롱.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봐봐.
아.
느리다.
아.
아.
해마.
아, 또 니모야.
동가리.
뾰로롱.
이, 고통스러워지고 있어.
뿅.
<laughs>
와, 이번에 세, 세 명 동시에 됐어.
나와라. 아.
아, 또 일각고래네.
아, 일각고래야.
상어! 깨.
난 니모. 크랩.
나는 깨.
두구두구두구 나와라.
여러분 궁금하죠?
나와라, 상. 나 또 일각고래야.
아, 뭐야. 나 해마야.
<laughs> 근데 진짜 이렇게 원래 안 나와요?
오 퍼센트니까.
그래, 하긴 나는 상어를 뽑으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겠지만 집사님이랑 푸딩님은 문어를 뽑으려고 그러고 있는 거니까 내가 좀 낫다.
<laughs>
<laughs>
하긴 우리, 우리 문어한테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나와라 문어!
나와라. 아, 뭐야. 나 또 해마야.
아, 언제 나와?
어, 또이또이.
또이또이는 부활을 거부했다.
<laughs> 나오기 싫대.
아, <laughs> 아!
어, 뭐야.
어이구.
아, 돌고래네.
돌고래다.
자, 다음 거.
<laughs> 도희님 일 등이라. 오케이!
나와라.
오케이, 오케이!
나와라 문어!
일 등 합니다. 아, 가을이다!
어?
아, 뭐야.
야, 나, 나 상어 또 나왔어.
<laughs> 나 일각고래야. 아니, 오빠 샤크 또 나왔어.
음.
<laughs> 오션 펫들 네온 만드는 영상 오케이 접수했습니다.
뿅. 음, 난 안 해.
아, 뭐야.
아, 돌고래.
아, 돌핀이야.
상어, 상어, 상어.
어, 나, 어, 나 부활을 거부하는데?
아, 해마.
나 부활을 거부하는데 어떡하지?
해마야.
아, 됐다.
문어 나와라, 문어 나와라, 문어 나와라.
어, 나온다, 나온다. 문어 없다. 아!
가을이네.
가을이다.
아이씨.
<laughs> 어.
이쯤 되니까 누구든지 그냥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나도, 나도.
끝나게.
<laughs> 나 또 구매가 안 돼. 아씨.
<laughs>
어, 왜 그러지?
아, 이게 또이또이 서버라서 그렇구나.
뭐야? <laughs> 튀겨 먹어버린다.
네. 미, 미, 미안.
<laughs>
왜 하필 튀겨 먹어?
어.
얘들아, 나 상어가 안 나와.
어.
엉엉엉엉. 아, 오케이. 우리 아깅이들이 킹도에게 힘을 얻어줬으니까 이번에 상어가 나올 것 같습니다.
가자.
화이팅! 뿅!
뿅.
뿅.
제발, 제발
두두두두두.
나와라.
문어야 좀 나와라. 나와줘.
아, 아, 돌핀이야. 아니, 또이또이 대박이다.
아, 오늘은 또이또이의
와.
이야,
날이십니다.
오늘
오늘은 뭘 해도
아,
또이또이가,
또이또이가 승리하는 날인가 봐.
앉는 거 봐!
오늘 또이또이가 운이 좋네.
앉는 게 너무 귀여워!
오늘의 승자는 또이또이.
와!
와! 상품은 없고요.
자, 그러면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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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후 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야후 도이 내일이면 난 백만이로 꿈여우 돼 있을걸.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